자, 지금부터 스타 문화학원 개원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청포도가 맛있게 익어가는 칠월 마지막 날, 구로 스타 리듬댄스 학원 개원식에 끈끈한 정으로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앞날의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진행을 맡은 리콜 이재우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이어서 참석하신 많은 하객들에게 답례 인사를 하실 오늘의 주인공 스타 리듬댄스 승용 원장님의 답례 인사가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구로 스타 장승용입니다. 자, 멀리서 이렇게 원장님, 내빈들 많이 찾아주셨는데요. 부산, 광주, 대구, 울산, 경주 여러 원장님들, 매니아들 이렇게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코로나 조심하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전국 동호인연합회 및 모닥불 명예회장이신 김낙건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김낙근 인사드립니다. 어, 오늘 승용 원장님 개업식을 축하드리며 앞으로 큰 발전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참여해 주신 각 지역에서 오신 그 내빈 여러분과 매니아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끝나는 시간까지 즐거운 시간 되시길 기원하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마성의 목소리와 매력적인 비트로 환상적, 환상적인 연주를 해주실 이은교 연주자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고군분투하며 멋진 시연 영상을 촬영을 위해 열심히 노력해 주신 최고 영상 비디오 감독 춤추는 딴따라에게 힘찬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내빈 소개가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익산의 정진군 회장님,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아, 시간 관계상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할 테니까 계속 박수를 이어져 쳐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전국동호인연합회 및 모닥불 명예회장 김낙건 회장님 박수 주십시오. 대전의 민장 원장님, 모닥불 사무총장 정용님, 대구 경북연합회 사무총장 박윤성님, 현대투어 윤주원님, 구로발로만의 김면수 원장님, 대전 윤장 원장님, 영등포 성체 아카데미 성체 사랑파파 원장님, 김진봉 원장님, 안양 김경호 원장님, 울산 박철수 원장님, 영등포 장영수 원장님, 대전 이태우 원장님, 부산 김재상 원장님, 부산의 이철호 원장님, 부산의 훈이 원장님, 구로 조성래 원장님, 조사부님, 구로스타 로라님, 신대방의 이재영 원장님, 대구 풍목의 장명숙 원장님, 대구 지배각 원장님, 김해 손오공 원장님, 모닥불 사무총장 정종님, 안양 강훈 원장님, 수원성광의 이지도 원장님, 리듬댄스 갤러리 카페지기 오방가 창조님, 통합리듬짝 서울지회장 호동 원장님, 백악관의 강호동님, 부산의 변계수 원장님과 소영부원장님, 광양의 따닥발의 여왕이죠. 광양의 김영희 원장님, 모닥불 회장이신 수원 이영철 원장님, 하나쌤님, 청양곡의 조장원 원장님, 온양 김창복 회장님, 청량리 이태백 원장님, 성남의 강동주 원장님, 구로 덕, 덕걸 원장님, 시아 원장님, 방울쌤님, 수연쌤님, 잠실모자 원장님, 이어서 통합리듬짝 홍보위원장 김승환님. 네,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마치도록 하고요. 아, 여러분들이 고대하시는 시험 무대로 이어져 가도록 하겠습니다.
Close your eyes with me, start imagining a world full of love. We can change the stars with our hands and hearts, make them shine on us. But no, no, don't worry, darling, they won't stop staring, but soon they'll be caring. Come from near and far with their hands and hearts, 'cause it's time to stand up. Oh, the world is changing, and all I am saying is we gotta believe. I'm a drop of water, but you know together we're the ocean deep. Oh, oh, oh.